당신의 옷장 속에 당신이 입지 않는 옷이 80를 차지한다는 사실을 알고 계셨나요? 옷은 가득 차 있는데 막상 입을 옷은 없다고 느끼는 그 끝없는 좌절감. 매일 아침 옷장 앞에서 반복되는 그 작은 전쟁이 실은 당신의 공간뿐만 아니라 당신의 마음까지 어지럽히고 있다는 신호일 수 있습니다. 이것은 단순히 몇 가지 정리 기술이 부족해서 생기는 문제가 아닙니다. 이것은 당신과 당신의 소유물, 그리고 당신이 꿈꾸는 삶 사이의 연결이 끊어졌다는 증거입니다. 만약 옷장을 여는 일이 더 이상 스트레스가 아니라 당신이 누구이며 앞으로 어떤 사람이 되고 싶은지를 명확하게 보여주는 설레는 순간이 될 수 있다면 어떨까요? 이 여정의 끝에서 당신은 단지 깔끔하게 정리된 옷장을 얻는 것이 아니라 혼란스러웠던 마음을 정리하고 매일의 선택에 자신감을 불어넣는 법을 발견하게 될 것입니다. 모든 것은 옷장 문을 열고 그 안에 무엇이 당신을 기다리고 있는지 정직하게 마주하는 것에서부터 시작됩니다. 정리의 대가 Kwak Sera는 공간을 정리하는 행위가 단순히 물건을 제자리에 놓는 물리적인 활동을 넘어선다고 말합니다. 그녀의 철학의 중심에는 공간이 곧 그 사람 자신이라는 깊은 통찰이 자리 잡고 있습니다. 우리가 매일 마주하는 옷장은 단순한 수납 공간이 아니라 우리의 내면 세계, 즉 우리의 생각, 감정, 그리고 삶의 태도가 고스란히 반영되는 거울과도 같습니다. 아침마다 옷장 문을 열 때 느껴지는 감정은 그날 하루의 시작을 좌우합니다. 꽉 찬 옷들 사이에서 무엇을 입을지 몰라 막막함을 느낀다면 그 감정은 하루 종일 미묘하게 우리의 결정과 기분에 영향을 미칩니다. 반대로 문을 열었을 때 아끼는 옷들이 질서정연하게 정돈되어 있고 그날의 기분과 계획에 맞는 옷을 손쉽게 고를 수 있다면 우리는 자신감과 통제감을 느끼며 하루를 시작할 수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Kwak Sera가 말하는 정리의 진정한 힘입니다. 그것은 우리의 외부 환경을 통제함으로써 내면의 평화와 질서를 되찾는 과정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정리를 버리는 것으로 오해하지만 그녀는 이를 남기는 것을 선택하는 과정으로 재정의합니다. 이 관점의 전환은 죄책감과 상실감을 희망과 가능성으로 바꿉니다. 더 이상 입지 않는 옷, 맞지 않는 옷, 그리고 더 이상 현재의 나를 대변하지 못하는 옷들을 붙들고 있는 것은 과거에 대한 미련이나 미래에 대한 막연한 불안감 때문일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언젠가 살이 빠지면 입을 것이라고 다짐하며 10년째 보관 중인 청바지는 옷이 아니라 자기 비난의 상징일 수 있습니다. 반대로 너무 비싸게 주고 샀다는 이유만으로 한 번도 입지 않고 모셔두는 드레스는 과거의 잘못된 결정에 대한 집착일 수 있습니다.
Kwak Sera는 우리에게 이 옷들 하나하나와 대면하라고 조언합니다. 그 옷을 만져보고, 입어보고, 그리고 스스로에게 정직하게 질문해야 합니다. 이 옷이 지금의 나를 행복하게 하는가? 이 옷이 내가 앞으로 살고 싶은 삶의 일부인가? 이 질문에 아니오라는 답이 나온다면 그 옷을 떠나보낼 때가 온 것입니다. 이는 단순히 공간을 확보하는 행위를 넘어 과거의 짐을 내려놓고 현재의 나에게 집중하며 미래를 위한 공간을 만드는 심리적인 의식입니다. 이 과정은 마치 정원을 가꾸는 것과 같습니다. 잡초를 뽑아내고 시든 가지를 쳐내야만 건강한 식물이 자랄 공간이 생기고 아름다운 꽃이 피어날 수 있습니다. 우리의 옷장도 마찬가지입니다. 더 이상 우리에게 기쁨을 주지 않는 것들을 비워내야만 진정으로 우리를 빛나게 해줄 새로운 것들이 들어올 자리가 생깁니다. 이 선택의 과정은 우리에게 소유의 진정한 의미를 가르쳐줍니다. 물건을 많이 소유하는 것이 풍요가 아니라 내가 사랑하고 나를 기쁘게 하는 것들로만 내 주변을 채우는 것이 진정한 풍요라는 사실을 깨닫게 됩니다. 결국 Kwak Sera의 정리 철학은 옷장을 넘어 삶 전체에 적용되는 원리입니다. 옷장을 정리하며 얻게 된 자신감과 결정력은 일, 인간관계, 그리고 자기 자신을 대하는 방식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옷장이라는 작은 우주에서 시작된 변화가 삶이라는 더 큰 우주로 확장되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그녀가 말하는 정리의 기적이며 단순히 깨끗한 공간을 만드는 것을 넘어 자신의 삶을 주도적으로 디자인하는 첫걸음이 되는 이유입니다. 하지만 이 모든 것을 머리로는 이해해도 막상 수많은 옷들 앞에 서면 어디서부터 어떻게 시작해야 할지 막막하게 느껴지는 것이 현실입니다. 그렇다면 이 거대한 변화를 위한 첫 번째 구체적인 행동은 과연 무엇이어야 할까요? Kwak Sera 정리 철학의 핵심은 모든 것을 한 곳에 쏟아내는 것에서부터 시작됩니다. 이는 단순히 옷을 꺼내는 물리적인 행위를 넘어 문제의 실체를 눈으로 직접 확인하고 그 규모를 온전히 인식하는 상징적인 과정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옷장 정리에 실패하는 이유는 부분적인 접근 때문입니다. 오늘은 서랍 한 칸, 내일은 옷걸이 몇 개와 같이 점진적으로 정리하려는 시도는 전체적인 그림을 보지 못하게 만들어 결국 중도에 포기하게 만듭니다. 숲 전체를 보지 못하고 나무 몇 그루만 만지작거리는 것과 같습니다. Kwak Sera는 우리에게 옷장, 서랍, 행거, 그리고 집안 곳곳에 흩어져 있는 모든 옷을 단 하나의 공간, 예를 들어 침대 위나 거실 바닥에 모두 꺼내어 쌓아두라고 말합니다. 처음에는 그 어마어마한 양에 압도당할 수도 있습니다. 내가 이렇게 많은 옷을 가지고 있었다니 하는 충격과 함께 약간의 죄책감이나 허탈감이 밀려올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이 과정은 반드시 필요합니다. 이것은 마치 의사가 환자를 진단하기 전에 모든 증상을 종합적으로 살펴보는 것과 같습니다.
우리는 비로소 자신이 얼마나 많은 것을 불필요하게 소유하고 있었는지, 그리고 자신의 소비 습관이 어떠했는지를 적나라하게 마주하게 됩니다. 이 거대한 옷더미는 과거의 선택, 충동 구매의 흔적, 잊고 있던 기억, 그리고 실현되지 않은 희망들이 뒤섞인 거대한 산입니다. 이 산을 마주하는 것은 두려운 일일 수 있지만 동시에 변화를 위한 가장 강력한 동기부여가 됩니다. 더 이상 이 혼돈 속에서 살고 싶지 않다는 간절함, 이 상황을 내 손으로 통제하고 싶다는 강한 의지가 샘솟기 시작합니다. 이 단계는 감정적인 정화의 시작점이기도 합니다. 옷을 하나씩 만져보면서 우리는 그 옷과 관련된 기억과 감정을 떠올리게 됩니다. 즐거웠던 여행지에서 샀던 티셔츠, 중요한 면접 때 입었던 재킷, 이제는 연락이 끊긴 친구에게 선물 받았던 스웨터. 어떤 옷은 우리를 미소 짓게 하고 어떤 옷은 우리를 불편하게 만듭니다. Kwak Sera는 이 감정들에 솔직해지라고 말합니다. 그 옷이 주는 느낌이 긍정적인지 부정적인지를 기준으로 삼아 분류의 첫 단계를 시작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한때는 정말 아꼈지만 이제는 볼 때마다 슬픈 기억을 떠올리게 하는 옷이 있다면 그 옷은 더 이상 현재의 당신에게 긍정적인 에너지를 주지 못합니다. 그 옷을 간직하는 것은 상처를 계속해서 덧나게 하는 것과 같습니다. 그것을 떠나보내는 것은 과거의 아픔으로부터 자신을 해방시키는 치유의 과정이 될 수 있습니다. 모든 옷을 한 곳에 모으는 이 과정은 또한 실용적인 이점을 가집니다. 우리는 비슷한 종류의 옷을 얼마나 많이 가지고 있는지 명확하게 파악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검은색 티셔츠만 10개가 넘게 있다는 사실을 발견하거나 비슷한 디자인의 청바지를 계속해서 사모으고 있었다는 것을 깨닫게 될 수 있습니다. 이는 우리가 무의식적으로 어떤 품목에 집착하고 있었는지, 그리고 쇼핑할 때 어떤 실수를 반복하고 있었는지를 보여주는 명백한 증거가 됩니다. 이 깨달음은 미래의 소비 습관을 바꾸는 중요한 전환점이 됩니다. 이제 우리는 더 이상 입을 옷이 없다는 착각에 빠져 불필요한 쇼핑을 하지 않게 될 것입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이미 충분히 혹은 너무 많이 가지고 있다는 사실을 두 눈으로 똑똑히 확인했기 때문입니다. 이처럼 모든 것을 꺼내어 한 곳에 모으는 것은 단순히 정리를 위한 준비 단계가 아닙니다. 그것은 문제의 본질을 직시하고 감정적인 짐을 인식하며 비합리적인 소비 패턴을 깨닫는 변화를 위한 가장 근본적이고 강력한 첫걸음입니다. 이제 거대한 옷의 산 앞에서 우리는 현실을 마주했습니다. 그렇다면 이 혼돈의 산을 의미 있는 질서로 바꾸기 위한 구체적인 분류 기준은 무엇이어야 할까요? 그저 입을 옷과 버릴 옷이라는 이분법적인 접근만으로 충분할까요? 모든 옷이 한자리에 모여 거대한 산을 이루었다면 이제는 Kwak Sera의 철학에서 가장 중요하고 섬세한 단계인 설렘을 기준으로 한 분류 작업에 들어가야 합니다. 그녀는 단순히 필요한가, 필요하지 않은가 혹은 입는가, 입지 않는가라는 기능적인 질문을 넘어 이 옷이 당신의 마음을 설레게 하는가 라는 매우 감성적이고 직관적인 질문을 던지라고 제안합니다. 이 질문은 정리의 과정을 이성적인 판단의 영역에서 감성적인 교감의 영역으로 옮겨놓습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입는 옷은 단순히 몸을 가리는 천조각이 아니라 우리의 정체성을 표현하고 감정을 드러내는 매우 개인적인 매개체이기 때문입니다. 설렘이라는 기준은 매우 주관적이지만 동시에 놀라울 정도로 명확합니다. 어떤 옷을 손에 들었을 때 그것을 입은 자신의 모습이 상상되며 기분이 좋아지고 자신감이 생기고 어딘가로 좋은 곳으로 떠나고 싶다는 긍정적인 감정이 든다면 그것이 바로 설레는 옷입니다. 반대로 옷을 들었을 때 아무런 감흥이 없거나 오히려 불편함, 죄책감, 혹은 자기 비난과 같은 부정적인 감정이 느껴진다면 그 옷은 더 이상 당신의 삶에 긍정적인 역할을 하지 못한다는 신호입니다. 이 과정은 마치 오랫동안 만나지 않았던 친구들과 재회하는 것과 같습니다. 어떤 친구는 만나자마자 어제 본 것처럼 편안하고 즐거운 반면 어떤 친구는 어색하고 불편한 기운만 감돕니다. 우리는 자연스럽게 전자의 친구와 더 많은 시간을 보내고 싶어 합니다. 옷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를 기분 좋게 만드는 친구 같은 옷들로만 옷장을 채워야 합니다. 설렘을 기준으로 옷을 고르는 과정에서 우리는 종종 몇 가지 함정에 빠지곤 합니다. 이건 비싸게 주고 산 거니까, 이건 아직 새 것 같으니까, 이건 언젠가 살 빠지면 입을 거니까와 같은 생각들이 우리의 순수한 감정을 방해합니다. Kwak Sera는 이러한 이성적인 변명들을 잠시 내려놓으라고 조언합니다. 비싸게 주고 샀지만 한 번도 입지 않았고 볼 때마다 마음이 불편하다면 그 옷의 가격은 이미 감정적 비용으로 소진된 것입니다. 그것을 계속 가지고 있는 것은 손실을 인정하기 싫어하는 미련일 뿐이며 오히려 더 큰 감정적 손실을 유발합니다. 살이 빠지면 입겠다는 옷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그것은 미래의 불확실한 나를 위한 옷이지 현재의 소중한 나를 위한 옷이 아닙니다. 현재의 나를 사랑하고 존중한다면 지금 당장 나를 가장 아름답고 편안하게 만들어주는 옷을 선택해야 합니다. 이 설렘의 기준은 우리에게 자기 자신에 대해 더 깊이 이해할 기회를 제공합니다.
어떤 종류의 옷, 어떤 색상, 어떤 재질이 나를 진정으로 설레게 하는지를 발견해 나가는 과정은 곧 나의 취향과 스타일을 재정립하는 과정입니다. 이전에는 유행을 따라 무작정 구매했던 옷들 사이에서 이제는 나만의 고유한 매력을 가장 잘 표현해주는 옷들이 무엇인지 깨닫게 됩니다. 이 과정을 통해 남겨진 옷들은 단순한 의복의 집합이 아니라 나라는 사람을 가장 잘 설명해주는 정수, 에센스가 됩니다. 이렇게 설레는 옷들만 남기고 나면 옷의 양은 현저하게 줄어들지만 옷에 대한 만족도는 놀랍도록 높아집니다. 옷장 문을 열 때마다 더 이상 무엇을 입을지 고민하는 스트레스가 아니라 사랑하는 옷들 사이에서 행복한 선택을 하는 즐거움을 느끼게 됩니다. 이것이 바로 Kwak Sera가 말하는 적게 소유하고도 풍요롭게 사는 삶의 시작입니다. 이제 당신의 곁에는 당신을 진정으로 빛나게 하고 당신의 마음을 설레게 하는 옷들만이 남았습니다. 그렇다면 이 소중한 보물들을 어떻게 정리해야 옷장 문을 열 때마다 마치 잘 꾸며진 편집숍에 들어온 듯한 기쁨을 느낄 수 있을까요? 설렘을 기준으로 소중하게 선택된 옷들을 옷장에 다시 들이는 과정은 단순히 수납하는 행위를 넘어 각각의 옷의 새로운 집을 찾아주고 그 가치를 존중하는 의식과도 같습니다. Kwak Sera는 이 단계에서 세로 수납이라는 혁신적인 방법을 제안하며 이는 그녀의 정리 철학에서 가장 실용적이면서도 상징적인 기술 중 하나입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옷을 갤 때 가로로 쌓아 올리는 방식을 사용합니다. 하지만 이 방식은 치명적인 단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아래쪽에 있는 옷은 위쪽 옷들의 무게에 눌려 구겨지기 쉽고 무엇보다 아래에 어떤 옷이 있는지 한눈에 파악하기가 어렵습니다. 결국 우리는 맨 위에 있는 몇 벌의 옷만 반복해서 입게 되고 아래에 깔린 옷들은 존재조차 잊어버리게 됩니다. 이는 마치 아파트의 1층 주민만 바깥 활동을 하고 나머지 층 주민들은 집에 갇혀 있는 것과 같은 상황입니다. Kwak Sera의 세로 수납은 이 모든 문제를 해결합니다. 옷을 갤 때 차곡차곡 쌓아 올리는 대신 책장에 책을 꽂듯이 세워서 수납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하면 서랍을 열었을 때 모든 옷의 등 부분이 한눈에 들어옵니다. 마치 도서관의 서가에서 책 제목을 훑어보듯 내가 가진 모든 옷을 즉시 파악하고 원하는 옷을 쉽게 꺼낼 수 있습니다. 다른 옷들을 흐트러뜨리지 않고도 말입니다. 이 방식은 공간 효율성을 극대화할 뿐만 아니라 모든 옷에게 동등한 기회를 부여합니다. 더 이상 잊히거나 소외되는 옷 없이 내가 가진 모든 옷을 공평하게 사랑하고 활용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세로 수납을 위해서는 옷을 직사각형 모양으로 접는 기술이 중요합니다.
옷의 종류와 두께에 따라 접는 방법은 조금씩 다르지만 핵심 원리는 같습니다. 양팔을 안으로 접고 길이를 조절하여 최종적으로 스스로 설 수 있는 단단한 직사각형 형태를 만드는 것입니다. 처음에는 다소 어색하고 시간이 걸릴 수 있지만 몇 번만 연습하면 금세 익숙해집니다. 이 과정은 마치 종이접기를 하듯 명상적인 즐거움을 주기도 합니다. 옷의 부드러운 감촉을 느끼며 정성스럽게 접는 행위는 그 옷에 대한 애정을 표현하는 방법이기도 합니다. 옷걸이에 거는 옷들의 경우에도 Kwak Sera는 명확한 원칙을 제시합니다. 바로 카테고리별로 모으고 오른쪽으로 갈수록 길이가 길어지게 배열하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왼쪽부터 블라우스, 셔츠, 원피스, 코트 순으로 종류별로 정렬합니다. 그리고 같은 카테고리 안에서는 밝은 색에서 어두운 색 순서로 혹은 얇은 소재에서 두꺼운 소재 순서로 배열할 수 있습니다. 가장 중요한 포인트는 오른쪽으로 갈수록 옷의 길이가 점차 길어지도록 거는 것입니다. 이렇게 하면 옷장 하단의 사선으로 상승하는 듯한 공간이 생겨나 시각적으로 훨씬 넓고 정돈된 느낌을 줍니다. 이 우상향 라인은 보기에도 아름다울 뿐만 아니라 긍정적이고 상승하는 에너지를 상징하기도 합니다. 이러한 수납 원칙들은 단순히 옷을 깔끔하게 보이게 하는 기술을 넘어 우리의 심리에 미묘하지만 강력한 영향을 미칩니다. 잘 정돈된 옷장을 열 때마다 우리는 질서와 통제감에서 오는 안정감을 느낍니다. 모든 것이 제자리에 있다는 사실은 마음의 평온을 가져다주며 선택의 과정을 단순하고 즐겁게 만듭니다. 아침마다 명확하고 손쉬운 선택으로 하루를 시작하는 경험이 쌓이면 이는 삶의 다른 영역에서도 자신감과 결정력을 높이는 긍정적인 순환을 만들어냅니다. 이제 옷들은 단순한 물건이 아니라 나의 소중한 파트너로서 존중받으며 각자의 자리를 찾았습니다. 그렇다면 이렇게 완벽하게 정리된 상태를 어떻게 지속적으로 유지할 수 있을까요? 정리는 한 번으로 끝나는 이벤트가 아니라 삶의 일부가 되어야 진정한 의미를 가집니다. Kwak Sera의 정리 철학에서 가장 간과하기 쉽지만 사실상 가장 중요한 부분은 모든 물건에 집을 정해주는 것입니다. 정리가 일회성 이벤트로 끝나지 않고 지속 가능한 습관으로 자리 잡기 위해서는 모든 소지품이 자신만의 고유한 주소를 가져야만 합니다. 한 번 대대적인 정리를 통해 옷장을 완벽하게 정리했다 하더라도 시간이 지나면서 다시 어지러워지는 이유는 바로 이 지정석의 부재 때문입니다. 밖에서 입고 들어온 옷을 아무데나 벗어두고 새로 산 양말의 포장을 뜯어 빈 서랍에 아무렇게나 던져넣는 순간 무질서는 다시 시작됩니다. 이것은 마치 퇴근한 가족 구성원들이 각자의 방으로 돌아가지 않고 거실에 모두 모여 뒤엉켜 있는 것과 같습니다.
처음에는 사소해 보이지만 이런 작은 무질서가 쌓이고 쌓여 결국에는 통제 불가능한 혼돈 상태로 되돌아가게 만드는 것입니다. Kwak Sera는 우리가 가진 모든 물건, 심지어 가장 작은 액세서리 하나에 이르기까지 명확한 자리를 지정해 주어야 한다고 강조합니다. 티셔츠는 위에서 두 번째 서랍의 왼쪽 칸, 겨울용 스웨터는 옷장 상단에 수납함, 자주 사용하는 가방은 현관 옆 작은 행거. 이렇게 모든 물건의 집이 명확하게 정해져 있으면 사용한 물건을 제자리에 갖다 놓는 것은 더 이상 고민이나 노력이 필요한 일이 아니라 숨을 쉬는 것처럼 자연스러운 습관이 됩니다. 아이가 장난감을 가지고 논 뒤에 장난감 상자에 다시 넣는 것을 배우듯이 우리도 물건을 사용한 후에는 반드시 원래의 집으로 돌려보내는 규칙을 세워야 합니다. 이 지정석 원칙은 우리의 정신적인 에너지 소모를 크게 줄여줍니다. 내 파란색 스카프가 어디 있더라? 혹은 그 서류를 어디에 뒀지? 와 같이 무언가를 찾는데 낭비되는 시간과 스트레스는 생각보다 훨씬 큽니다. 모든 물건의 위치를 정확히 알고 있을 때 우리는 불필요한 고민 없이 즉시 원하는 것을 찾을 수 있으며 그로 인해 절약된 정신적 에너지를 더 중요하고 창의적인 일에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는 마치 컴퓨터 바탕화면에 파일들이 잘 정리된 폴더 안에 들어있을 때 원하는 파일을 순식간에 찾아 작업을 시작할 수 있는 것과 같은 이치입니다. 또한 모든 물건의 집을 정해주는 과정은 우리가 가진 소유물의 총량을 명확하게 인식하게 만듭니다. 예를 들어 양말 서랍에 더 이상 들어갈 공간이 없다면 그것은 새로운 양말을 사기 전에 기존의 낡은 양말을 버려야 한다는 명확한 신호가 됩니다. 하나를 들이면 하나를 내보낸다. One in, one out는 원칙을 자연스럽게 실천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는 충동적인 소비를 막아주고 내가 가진 것들을 더욱 소중히 여기게 만드는 강력한 장치가 됩니다. 물건의 집을 정해주는 것은 단순히 물리적인 공간을 정리하는 것을 넘어 우리의 삶에 명확한 경계와 질서를 부여하는 행위입니다. 경계가 명확할 때 우리는 안정감을 느끼고 질서가 잡혀 있을 때 우리는 평온함을 느낍니다. 이러한 외부 환경의 질서는 자연스럽게 내면의 질서로 이어집니다. 어지러운 책상 위에서는 집중력이 흐트러지듯 정돈되지 않은 공간은 우리의 생각과 감정마저 혼란스럽게 만듭니다. 반대로 모든 것이 제자리에 있는 고요하고 정돈된 환경은 우리의 마음을 차분하게 하고 생각의 명료함을 높여줍니다. 이처럼 모든 물건의 집을 정해주는 것은 정리의 상태를 유지하는 비결이자 정리된 삶이 주는 평화와 효율성을 지속적으로 누리기 위한 가장 근본적인 약속입니다.
하지만 옷이나 가방처럼 형태가 명확한 물건들은 그렇다 쳐도 서류, 기념품, 혹은 감정적인 가치가 담겨 있어 쉽게 버리지도 그렇다고 명확한 자리를 찾아주기도 어려운 애매한 물건들은 어떻게 다루어야 할까요? 옷장 정리를 마친 후에도 우리를 곤란하게 만드는 것은 종종 감성적인 가치가 얽혀있는 물건들입니다. 오래된 편지, 여행지에서 사온 기념품, 아이가 처음 그려준 그림, 이제는 입지 않지만 특별한 추억이 담긴 옷. Kwak Sera는 이러한 물건들을 무조건 버리라고 강요하지 않습니다. 그녀는 과거의 추억을 존중하는 것의 중요성을 이해하지만 동시에 그 추억이 현재의 삶을 짓누르는 짐이 되어서는 안 된다고 말합니다. 그녀의 철학은 과거는 존중하되 현재를 살아가라는 메시지로 요약될 수 있습니다. 추억이 깃든 물건들을 다루는 첫 번째 단계는 그 물건 자체가 아니라 그 물건이 불러일으키는 감정에 집중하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헤어진 연인에게 받은 편지 뭉치를 간직하고 있다면 스스로에게 질문해야 합니다. 이 편지를 다시 읽었을 때 나는 어떤 감정을 느끼는가? 행복하고 따뜻한가? 아니면 슬프고 후회스러운가? 만약 그 물건이 긍정적인 감정과 좋은 추억을 상기시켜준다면 그것은 간직할 가치가 있습니다. 하지만 볼 때마다 마음이 무거워지고 과거의 상처를 떠올리게 한다면 그것은 더 이상 소중한 추억이 아니라 현재의 나를 과거에 묶어두는 족쇄일 뿐입니다. 그럴 때는 물건에 담긴 좋은 기억에 감사하며 정중하게 이별을 고하는 것이 현재의 나를 위한 최선의 선택입니다. 이 과정은 마치 마음속에 묵은 감정을 정리하는 심리 상담과도 같습니다. Kwak Sera는 추억의 물건들을 무작정 서랍 구석에 방치하는 대신 나만의 보물 상자를 만들어 소중하게 보관하라고 제안합니다. 아름다운 상자 하나를 정해 그 안에 진정으로 마음을 설레게 하고 행복한 기억을 떠올리게 하는 물건들만 모아두는 것입니다. 여기에는 아이의 배냇저고리, 할머니가 물려주신 작은 브로치, 가장 행복했던 여행의 사진 등이 포함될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하면 추억의 물건들이 집안 곳곳에 흩어져 잡동사니가 되는 것을 막을 수 있고, 동시에 그 가치를 인정하고 존중하는 특별한 공간을 마련해 줄 수 있습니다. 이 보물 상자는 가끔씩 열어보며 과거의 행복을 추억하고 현재의 삶에 감사하는 매개체가 될 수 있습니다. 사진과 같은 디지털화가 가능한 추억의 경우 과감하게 실물을 정리하고 디지털 파일로 변환하여 보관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수십 권의 앨범이 차지하던 공간을 확보할 수 있을 뿐만 아니라 언제 어디서든 쉽게 추억을 꺼내볼 수 있게 됩니다. 중요한 것은 앨범이라는 물건 자체가 아니라 그 안에 담긴 기억이라는 본질을 이해하는 것입니다.
이처럼 감성적인 물건들을 정리하는 과정은 우리에게 과거와 현재, 그리고 미래의 관계를 재정립하도록 돕습니다. 과거는 우리의 일부이며 소중한 자산이지만 우리가 살아가야 할 곳은 바로 지금, 여기입니다. 과거의 추억에 얽매여 현재의 공간과 마음을 낭비하는 것은 백미러만 보면서 앞으로 운전하려는 것과 같이 위험한 일입니다. 설레는 추억은 소중히 간직하되 더 이상 긍정적인 에너지를 주지 못하는 과거의 유물들은 감사하는 마음으로 떠나보낼 때 우리는 비로소 현재의 삶에 온전히 집중하고 미래를 향해 가볍게 나아갈 수 있는 자유를 얻게 됩니다. 이제 우리는 물리적인 공간과 감정적인 공간 모두를 정리하는 법을 배웠습니다. 이 모든 과정을 통해 얻게 되는 궁극적인 변화는 과연 무엇이며 이 변화는 우리의 일상에 어떤 기적을 가져다 줄까요? Kwak Sera의 정리 철학을 따라 옷장이라는 작은 우주를 정리하는 여정의 끝에 다다르면 우리는 놀라운 사실을 깨닫게 됩니다. 우리가 정리한 것은 단순히 옷가지나 물건이 아니었다는 것을 말입니다. 우리가 진정으로 정리한 것은 바로 우리 자신의 마음과 삶이었습니다. 처음에 던졌던 질문을 기억하시나요? 옷장을 여는 일이 더 이상 스트레스가 아니라 당신이 누구이며 앞으로 어떤 사람이 되고 싶은지를 명확하게 보여주는 설레는 순간이 될 수 있다면 어떨까요? 이제 당신은 그 답을 찾았습니다. 이 여정을 통해 당신은 단순히 효율적인 수납 기술을 배운 것이 아니라 자신에게 무엇이 진정으로 중요한지, 무엇이 자신을 기쁘게 하는지를 선택하는 법을 배웠습니다. 이것은 삶의 모든 영역에 적용될 수 있는 가장 강력한 기술입니다. 불필요한 옷들을 덜어내는 과정은 사실 불필요한 관계, 부정적인 생각, 그리고 당신의 에너지를 갉아먹는 습관들을 덜어내는 과정과 다르지 않습니다. 설렘이라는 기준은 옷에만 적용되는 것이 아닙니다. 이제 당신은 어떤 일을 할지, 누구와 시간을 보낼지, 어떤 정보를 받아들일지를 선택할 때 이것이 나의 마음을 설레게 하는가? 라는 질문을 스스로에게 던지게 될 것입니다. 이 단순한 질문 하나가 당신의 삶을 극적으로 변화시키는 나침반이 되어줄 것입니다. 옷장을 열었을 때 당신을 설레게 하는 옷들만이 아름답게 정돈되어 있는 모습을 보는 것은 매일 아침 자신에게 보내는 긍정적인 확언과도 같습니다. 나는 소중한 존재이며 최고의 것들을 누릴 자격이 있다. 이러한 감정으로 하루를 시작하는 사람은 그렇지 않은 사람과 다른 선택을 하고 다른 결과를 만들어냅니다. 자신감이 필요한 프레젠테이션이 있는 날, 당신은 더 이상 옷장 앞에서 불안해하며 시간을 낭비하지 않을 것입니다. 당신은 당신에게 가장 큰 힘을 실어주는 옷이 어디에 있는지 정확히 알고 있고, 그것을 입음으로써 이미 절반의 성공을 거둔 것과 같은 자신감을 느끼게 될 것입니다. Kwak Sera가 약속한 변화는 바로 이것입니다.
정리를 통해 얻는 것은 깨끗한 공간이라는 표면적인 결과물이 아니라 자신의 삶에 대한 통제력과 자신감이라는 내면의 힘입니다. 당신은 더 이상 소유물의 노예가 아니라 자신의 가치관에 따라 주체적으로 소유물을 선택하고 관리하는 삶의 주인이 되었습니다. 이 경험은 당신에게 어떤 문제든 직면하고 해결할 수 있다는 강력한 자기 효능감을 심어줍니다. 자신의 손으로 혼돈을 질서로 바꾸어 본 경험은 인생의 다른 혼란스러운 문제들 앞에서도 당신을 좌절하지 않게 만드는 단단한 뿌리가 되어줄 것입니다. 이제 당신의 옷장은 더 이상 과거의 후회와 미래의 불안이 쌓여있는 창고가 아닙니다. 그곳은 현재의 당신을 가장 빛나게 해주고 당신이 꿈꾸는 미래로 나아갈 수 있도록 응원하는 파트너들로 가득 찬 당신만의 신성한 공간입니다. 정리의 진정한 기적은 비워냄으로써 오히려 더 충만해지는 역설에 있습니다. 당신은 마침내 발견한 것입니다. 진정한 풍요는 더 많이 소유하는 것에 있는 것이 아니라 내가 사랑하는 것들로만 내 삶을 채우는 데 있다는 것을.